다와간 다리, 다와간 다리 왔을지. 안녕하세요.
아니세요?
네, 맞아요. 안녕.
보고서 바로.
아, 안녕하세요.
사진 한 장만 딱.
어, 예.
좀 찍어도 될까요?
좋습니다. 예. 지금 메모리 카드가 계속 뻥 나가지고 당황하는 상황에서 갑자기 만나가지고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사진도 막 건성으로 찍은 것처럼 느껴졌을 텐데 정말 죄송합니다. 지금은 사실 조금 늦었는데 메모리 카드는 계속 뻥 나고 이래가지고 카메라가 계속 뻥 나가지고 아까 인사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가지고 미안해요. 안녕. You and I and I can't find you and I and I 얼마나 우리 송정에 모였을지. 안녕. 반가웠어. 거의 다 왔네, 거의. 와, 쌀쌀해가지고 오늘 오시려나? 부산에 여러분들을 볼 수 있는 날이 얼마 없는데 오늘 볼 수 있으면 굉장히 설레. 지난번에는 번개를 친 게 아니라 그냥 있던 사람을 봤기 때문에 뭔가 느낌이 달라. 달라 달라. 다와간 다리, 다와간 다리 왔을지. 약간 고개 빼꼼하고 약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? 오, 안녕. 왔어. 반갑습니다. 안녕. 안녕. 와. 같이 오세요. 되게 멀리서 오신 분 있어요?
강원도 양구요.
휴가 나와서?
군인 제외, 군인 제외.
아, 정결.
어,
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. 어, 안녕. 어, 많이 왔다. 다 시커먼 너. 홀로 감각들이 없어. 안녕. 와.
What's up, guys?
어서가. 오프닝 게임으로 키로수 맞추기 합시다. 스티커 세 장.
오!
Up down 갈게요.
아!
이만 삼천?
아, 다운.
만 팔천.
만 팔천 up. 만 구천오백 down. 만 구천에서 만 구천오백 사이죠?
만 구천이백.
만 구천이백 up. 삼백육십 up. 삼백이십삼 up. 삼백이십오 up.
삼백팔십.
Down.
만 구천삼백칠십오.
Down.
아! 삼백칠십삼.
어! 잠깐만. 아니 아니야, 너.
만 구천삼백칠십팔.
Down.
아, 진짜 나는 떨린다.
구천삼백칠십삼. 칠십이. 빙고.
오.
Wow wow. 바로 드립니다. 오. 사파리 스티커. 이벤트 게임으로 하나 할 건데 자기 헬멧 가져오세요.
헬멧이
디, 디링 인 사람만.
오. 아, 모자라도 있다 나는.
못 참죠. 헬멧 디링.
들고 오니까 다 들고 나. 아이고, 착한 구독자들. 한 손으로 디링 빨리 체결하는 겁니다. 똑딱이까지 쓰고 시작할게요. 쓰고. 얼마나 한 손의 감각이 탁월한지 우리 한번 봅시다. 어, 상품 리퀴몰리 슈터 세트 드릴게요.
오, 슈터.
하나, 스타트!
오, 어디 갔노? 뭐 디링을 해.
외쳐주고 여기, 여기 앞으로 나온대요. 어, 누가 누가 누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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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 자, 이 등까지 줄게요. 이 등까지, 이 등까지. 이 등. 오, 빨라서. 오, 여기까지. 이번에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장갑을 껴주십시오. 요거 어려운 만큼 거치대 안에 이제 선풍기 달린 거. 헬멧 세이버, 헬멧 세이버. 자, 준비됐습니까?
네.
장갑을 낀 채 신호 대기하는 중에 파란불이 떨어졌습니다. 스타트!
간다 간다.
안 될 것 같은데. 안 들어, 들어가지도 않는다.
어, 막사 마커.
아, 안 돼, 안 돼. 우와.
오! 와, 대박. 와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와.
사인회는 안 하세요? 테이블이랑 다 있어요.
아.
유성용지랑 에이포 용지.
조금 이따 그거 한번 해볼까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예. 아유, 고맙습니다. 어디 사세요? 창원에서? 와, 손, 손 차가운 거 봐. 이 추운 날. 하나, 둘, 셋. 아, 여기서 여러 명이서 만나보네. 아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 간다. 하나, 둘, 셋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기습! 기습 한 줄, 한 줄, 한 줄, 한 줄.
와, 감사합니다.
Last one. 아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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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아, 스티커 아까 못 받은 사람. 못 받은 사람.
그게 뭔 스티커예요?
아, 감사합니다.
이걸 저
아, 형님 왔습니까?
아, 이게 무슨 일이야? 아니, 아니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아니, 아니 이게 무슨?
게릴라 콘서트 타임이 아, 보자 했는데요.
아니 아무도 안 올 줄 알았어. <laughs> 와, 이게 뭔 무슨 일입니까?
무슨 일입니까 이게?
아, 이게 무슨 일입니까?
다행히 많이 왔네 얘.
아, 그러니까 예.
아, 안심.
아.
삼쪽으로. 혹시 오뎅들 좋아하세요? 예. 저희 마음껏 드세요. 제가 오늘 다 쏠게요. 얘기하시고.
조심하래. 저기 꼬치당 이천 원일 수도 있는데.
아, 아, 저 이럴, 이럴 때 하면 또 언제 쓰겠노?
<laughs>
부산 아이가 먹자! 오뎅 먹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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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뎅 먹자! 저희 오뎅 얼마예요? 네? 오뎅 천 원이에요. 아, 천 원. 아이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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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아, 테이블 깔아주신대요. 떡볶이도 한, 한.
거기 있는 거 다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. 이래 많이 온다고. 와, 류석 때문에 여기 여기 정체가 발생했습니다. 여기 여기 여기.
류석 최고.
떡볶이 드세요. 와.
폭주족으로 오해받는 거 아이가?
와.
갔다 오겠습니다.
오뎅 드이소, 떡볶이 드이소.
맛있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, 예, 맛있게 드십시오.
그래요?
음, 잘 먹겠습니다.
자기야. 아, 잘 먹겠습니다.
아, 예, 아닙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
저 어떤 여자분 류석 팬미팅 하냐는데 꼬치가 서른 개고 떡볶이가 구 인분이야.
우선 이거를 어, 네네.
근데 인원수가 있어서 우선 열 개는 더 가져온 거야. 그거 필요할 것 같아.
오, 좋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
아니, 아닙니다.
떡볶이가 맛있네. 음,
아, 저쪽은 저쪽 저쪽은 또 아닌 거야?
그런 것 같아요.
이 뭐야?
감사합니다.
저기 야, 한수가 이 뭐야?
와, 진짜.
막 쌀도 몇 개 갖고 왔는데 저 아니 아니 아니.
남아서 먹고 남았어. 몇 개, 몇 개 더.
내 바이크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.
아, 나오고 싶습니다.
나오고 싶다. 오. 누구?
지금 에이씨티
모자란 소리는 제가 낼게요.
아, 많이 왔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많이 와? 와, 안 죽었네.
반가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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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안 씻어야겠다 이제. 아, 비닐봉다리 어딨노?
야, 그 손으로 딴 거 만지면 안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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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 또 여기까지 와주셔가지고 먼 길.
예. 저기 먼 길을 가야 되니까 다시 갈게요.
알겠습니다. 여러분들, 아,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저는 이제 광안리를 갈 건데 따라오지 마세요. 아, 광안리를 갈 건데 따라오시면 안 됩니다. 그래요. 예. 따, 따라오시면 안 돼요. 저 따라오지 말았습니다.